아, 예, 안녕하세요. 여기 신한은행 온라인 영업부의 박민호 대리라고 합니다.
예.
그, 고객님 맞으신가요?
예, 예.
네, 다름이 아니라 지금 정부 지원 자금으로 진행되는 대환대출 상품이 있어가지고 연락드렸습니다.
예, 예.
근데 이 상품은 그 무방문 무서류로 진행 가능하시고요.
예, 예.
금리는 4.42%에서 최대 10% 내까지 그 적용되시는 상품이신데요.
예.
혹시 필요하신 상품이신가요?
예.
아, 네. 그럼 그러시면 그 필요하신 자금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?
한 8천만 원 정도요.
4천만 원이요?
8천만 원이요.
8천만 원이요?
예, 예.
네. 이게 정부 지원 상품이기 때문에요. 1,000만 원부터 신청 가능하시고 그 소득에 따라서 최대 1억까지 가능하신 상품이신데요. 그 자금 용도는 어떻게 되시나요?
예. 근데 아저씨, 티 너무 나요, 조선족인 거.
예, 예.
진짜 티 너무 나요, 조선족인 거. 그러니까 밥 먹고 살겠어요, 그래가지고.
네, 네네.
아, 제대로 해야죠, 하려면은. 그래야지 돈 벌지. 누가 속아요, 아저씨처럼 하면.
네네.
티가 확 나는데.
아, 어떻게요?
아저씨 조선족인 거 지금 티 다 난다니까요.
네네. 네네.
아, 그리고 이름까지는 귀신같이 알아맞혔네. 그리고 정부 재금이 무슨 지금 1,000만 원부터 돼요. 5천, 지금 3천만 원까지 돼요, 아저씨.
네네. 아니요, 이거 그 정부 지원 예, 1,000만 원부터 최대 1억까지 가능하십니다.
처음은 3천만 원. 아니에요. 처음 3천만 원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처음 3천만 원. 그리고 두 번째 2차는 1,000만 원밖에 안 돼요.
예, 예.
그거 알고 해야죠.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사기를 쳐요. 누가 속아요, 그러면.
네네. 아, 그러세요?
예.
네네, 알겠습니다.
예, 공부 더 하세요.
네.